안녕하세요, 고똘입니다. 오늘은 2024년 LCK 리그의 각 팀 확정 멤버에 대해 짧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T1입니다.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는 T1이기에 이미 많은 분들이 아는 소식이겠지만 T1은 멤버 고정입니다. 무려 2023년 월즈 우승 멤버이기에 24년도에도 좋은 성적을 낼 거라 믿어 의심치 않는 멤버죠. 다음은 영원한 T1의 라이벌 젠지 e스포츠입니다. 젠지는 왕호를 잃었습니다. 피넛 선수는 젠지의 작전사령관을 맡아왔던 메인 오더인데요. 피넛은 한화생명으로 이적했죠. 젠지는 초비와 페이즈를 제외한 모든 라인이 교체가 되었죠. KT의 top laner 기인이 top으로 오고 디플러스 기아의 캐니언 김건부 선수가 정글로 왔습니다. 캐니언은 이미 정점을 한번 찍었던 선수로 유명하죠. 그에 관한 여담이 많지만 짧게 얘기하자면 그의 부친께서 인터뷰 때 하신 말이 있죠.
건부가 초등학생 때 태권도장을 땡땡이 치고 PC방에 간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 뒤로 아이를 미행했는데 몇 번이나 아이를 놓쳤습니다. 몇 번이나요.
라고 증언해 유년기 시절부터 동선을 짜는 능력이 남달랐다는 부친의 증언이 있기도 했죠. 또한 페이커는 이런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문제죠. 2위는 캐년 선수였습니다. 이 이유는 페이커 선수가 써준 이유라고 합니다. 쉽고 심플해요. 정글러가 잘하면 좋은 것.
어? 동선을 잘 짜서.
어?
어? 동선을 잘 짜서.
정답 외쳐야 돼요.
실제 동선도 완벽하게 짜서 움직일 것이다.
효율적으로. 이렇게 동선을 잘 짜서다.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너가 맞췄는데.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오너의 발언이죠.
캐니언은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르반이 가지고 빅토르 묘한데요? 빅토르 좀 묘한데요? 뒤로 또 쇼메이커 약간 그리고 되는 느낌.
Oner, he's not going to be able to get towards his Elder, but it gets back into the pit. Oner now gets a huge shield as it's Canyon that flashes in.
마무리될 때 보입니다. 결국은 쌍둥이가 파괴됐고요. 넥서스가 터집니다.
정말 먹으면 했던 것 같은데.
야, 먹었으면 이겼네. 건부형 잘 받긴 하더라. <clears throat> 플래시형 잘 받더라.
자르반 궁에 가져도 막 다 죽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 그냥 한 칸 차이로 진 거야.
이긴 것 같진 않아. 그냥 졌어. 그냥 진 것 같아.
서포터는 KT에서 명성을 펼쳤던 리헨즈 손시우 선수가 합류했습니다. 저도 나름 신지드 장인이라 리헨즈 선수를 참 좋아하는데요. 신지드 서폿으로 상대팀에게 전략적인 혼란을 주기도 했죠. LCK 팀의 신지드 3대 난제라고 불렸던 사건이 있는데, 첫째, 밴할 것인가? 굳이 신지드를? 둘째, 풀 것인가? 리헨즈의 신지드를? 셋째, 연습할 것인가? 시발 신지드를?
리헨즈는 24년도에 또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은 선수입니다. 작년 멤버인 초비 선수와 페이즈 선수는 젠지를 이끌어갔던 든든한 멤버로 의심할 여지가 없는 실력입니다. 제가 보았던 23년도 젠지는 메인 오더 피넛을 중심으로 최고의 무기 초비와 페이즈를 잘 조합해 최상위권을 차지했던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젠지가 과연 어떤 팀이 될지는 곧 다가오는 LCK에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KT 롤스터입니다. top부터 순서대로 퍼펙트, 표식, BBD, 데프트, 베릴입니다. 우선 top의 퍼펙트 이승민 선수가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선수는 사실 저희가 LCK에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바로 LCK 서머 마지막 경기인 KT 롤스터즈 이슈 사건 멤버 전원을 2군 챌린저스 리그 멤버로 교체해서 출전했던 경기가 있었죠. 당하는 리브샌드박스 입장에서는 한편으로 자존심 많이 상할 만한 그런 교체였는데요. 결과는 어땠는지 아십니까? 바로 KT 챌린저스의 승리였습니다. 더블 스코어에 1만 골 차이를 내면서 승리한 KT의 2군들. 04년생으로 현재 19세인 퍼펙트 선수는 KT 아카데미 출신으로 KT 챌린저스 리그를 걸쳐 정식 1군에 합류한 뼛속부터 KT의 사람입니다. 주목할 점은 KT 롤스터에서 시범적으로 보는 1년 계약이 아닌 3년 계약을 했다는 점인데요. KT 같은 강팀에서 3년을 내다보고 계약을 했다는 점으로 보아 이미 검증된 선수라고 믿고 보셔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
경험이 나중에도 정말
에, 사르르 떨리는 손.
큰 동력이 될 수 있어요.
예.
정글에는 표식 홍창현 선수, 이미 유명하죠. 여러가지 세레머니를 통해 경기를 못 봐도 표식을 아는 사람은 있을 만큼 재미있는 선수입니다. 씨맥 김대호 감독이 말하는 초비 이후 두 번째 작품이죠. 실력과 노력을 함께 겸비한 표식 선수. SKT 입단 테스트에 도전했다가 떨어진 표식은 아이러니하게 22년도 월즈에서 T1을 꺾어버리고 우승을 차지했죠. 작년과 동일한 멤버인 BBD 곽보성 선수는 KT의 얼굴이 되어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bottom에는 22년 월즈 우승의 주역인 두 사람이 다시 만났죠. 엄밀히 말해서 표식까지 세 사람이 다시 뭉쳤네요. 데프트와 베릴 선수는 호흡이 좋았고 보편적으로 팀의 오더를 차지하는 정글과 서폿은 이미 함께 월즈 우승의 경험이 있는 표식과 베릴. 24년도 KT 조합은 신인 퍼펙트 이승민 선수의 기량에 따라 최고의 팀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화생명입니다. 젠지에서 넘어온 프로가 3명이나 있죠. 도란, 피넛, 딜라이트. 작년 LCK 최강팀 중 하나인 젠지에서 넘어온 만큼 상당히 큰 기대를 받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 정글과 서폿은 팀의 오더를 주로 차지하기에 합이 잘 맞는 게 중요한데 피넛과 딜라이트의 합은 이미 검증됐죠. 한화도 정글 서폿의 합에 신경을 썼다는 게 도란은 1년 계약, 피넛과 딜라이트는 2년을 계약했다는 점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제카와 바이퍼 역시 피지컬을 바탕으로 한 탄탄한 미드 원딜이죠. 젠지와 비슷하게 미드와 원딜은 고정시키고 나머지 3라인을 데려온 점이 눈에 띕니다. 정글 서폿의 합이 이미 검증된 것으로 보면 오히려 젠지보다 완성도가 높게 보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제가 최애하는 허수팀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22년 중꺾마 우승 멤버인 킹겐을 모르는 사람은 없겠죠? top으로 들어왔고요. 저는 아직도 킹겐 하면 아트록스가 떠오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인 신인 정글러 루시드 최용혁 선수입니다. KT의 퍼펙트 선수와 아주 유사한데 오리지널 디플러스 기아 사람이란 점이죠. 05년생 최용혁 선수는 DK 아카데미 출신으로 DK 챌린저스 리그를 2년간 거치고 드디어 1군에 합류한 선수이며 그 역시 시작부터 3년 계약을 했으며 DK가 키우고 DK가 검증한 신인 정글러란 점이 주목되네요. DK는 미드와 서폿이 고정입니다. 쇼메이커의 명성은 여전히 자자하죠. 허수 선수는 페이커, 초비, 나이트, 도인비, 고똘 등의 최고의 미드 라이너에게 극찬을 받은 적이 있는 검증된 미드 라이너죠. 전 KT의 에이밍 선수 역시 이제 원딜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검증된 선수입니다. 켈리는 DK에 남아 쇼메이커와 합을 또 맞춥니다.
제가 알리사를 좀 보고 배운 게 있는데 그 딜라이트 선수 좀 많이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사람들이 막 형규야 쟤 좀 봐라 막 이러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에이, 이 사람, 이 허수영.
아, 쇼메이커 선수가 예예.
그래서 뭐, 예. 그래서 좀 많이 보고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쇼메이커 선수 어떻게 그렇다면 <laughs> 오늘 이렇게 알리스타로 멋진 플레이 보여줬던 켈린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저보단 사실 캐니언 선수가 네, 여기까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둘의 우정은 참 보기 좋은 것 같죠? 정글과 서폿의 합이 중요한 롤에서 DK의 아들 루시드 선수와 3년차 DK 서폿 켈린의 합이 얼마나 잘 맞을지 기대가 되네요. 다음은 DRX입니다. 팀 색깔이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팀이에요. 22년도 우승 때 그 어떤 영화보다 큰 감동을 줬던 팀이었는데 24년도가 되면서 월드 우승 멤버 모두가 교체되었습니다. 우선 이 엔트리 사진부터 너무 특이하죠. 10명이 있습니다. 팀의 합이 중요한 만큼 5인이 합을 맞추며 강팀을 유지하는 체제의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 세계에서 10명의 엔트리가 맞는 것인가 싶어요, 저는. 우선 주력 5인만 훑어보자면 top은 라스칼 김광희 선수입니다. 젠지에서 KT를 거쳐 DRX로 22년도에 올라온 라스칼 선수. 강팀의 경험들이 좋은 경험으로 되었을지 모르겠지만 데뷔 7년차인 업계 선배로서는 아쉬운 면모가 많이 보이죠. 정글은 주한으로 보입니다. PSG 탈론에서 DRX로 넘어오게 된 선수죠. 아직 이렇다 할 커리어는 없지만 가능성이 없다고 보긴 이른 선수죠. 미드는 신인인 세탭 송경진 선수입니다. DRX 아카데미 출신으로 DRX 챌린저스에서 2년을 경험하고 드디어 1군에 올라온 나름 DRX의 야심작, DRX의 아들이죠. 2년을 계약했고요. 신인 미드를 2년 동안 간판으로 사용할 DRX의 안목이 어떠할지는 지켜보면 아실 것 같습니다.
원딜이 제가 생각할 땐 대박인데 제 개인적으로 최상급 원딜 중 하나로 보는 테디 선수입니다. T1의 최고 암흑기라고 할 수 있는 18년도부터 21년도까지 T1에서 합을 맞췄던 테디 선수고요. 페이커가 믿고 의지할 만큼 기량이 있는 선수기도 했죠. 팀의 성적에 상관없이 항상 준수한 성적을 보여준 테디는 올해 23년도에도 좋은 폼을 유지했었습니다. 실력에 비해 운이 안 따라준 테디, 과연 24년도에는 어떨지 한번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서포터는 DRX 챌린저스에서 2년을 뛴 후 1군에 call-up된 플레타입니다. 플레타는 21년도에 1군으로 call-up된 바 있었지만 경기력 문제로 다시 2군으로 내려갔다가 2년간의 경험을 쌓고 24년도 1군으로 다시 call-up을 받은 만큼 과연 어떨지 행보가 주목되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리브샌드박스, 이제는 겁없는 여우 Fearless Foxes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했죠. 줄여서 피어엑스라고 부르며 KB국민은행과 네이밍 스폰이 종료되어 이름을 변경한 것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리브 샌드박스의 게임 스타일과 너무 찰떡인 네이밍이라고 생각됩니다. 주 멤버는 top, 정글, mid, 상체 3인방은 고정입니다. top의 클리어 송현민 선수, 정글의 윌러 김정현 선수, mid는 클로저 이주현 선수입니다. 클리어는 DRX 아카데미, DRX 챌린저스 출신으로 클템 클로저에 이어 클 가문에 합류한 선수로 사실상 신인으로 봐도 무방한 선수죠. 다음 정글러 윌러는 T1, 젠지, 한화 등의 여러 아카데미를 거친 명문 강습을 받고 올라온 기대주이지만 아직은 이렇다 할 커리어는 없습니다. 하지만 피어엑스의 류상욱 감독이 25년까지 바라보고 pick한 안목으로 보아 기대해볼 정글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mid는 클 가문의 클로저, T1에 잠시 속한 적이 있습니다. 페이커의 그늘에서 6개월간 머물렀죠. 사실상 리브 샌드박스에 대비해 아직 이적 경험이 없는 이젠 피어엑스의 얼굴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아쉽게도 아직 뚜렷한 본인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죠. 다음은 원딜의 슈퍼루키 헤나 박증환 선수입니다. OK 브리온에서 4년간 생활을 마치고 피어엑스로 이전했습니다. 집중해서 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원딜 능력만으로 보면은 나무랄 데가 없는 좋은 physical을 가진 선수입니다. 가성비 원탑으로 꼽자면 전 헤나 선수를 1위로 주고 싶습니다. 좋은 팀에서 좋은 커리어를 쌓아나갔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서포터 엑시큐트 이정훈 선수입니다. 닉네임이 참 재밌어요. 브리온 챌린저스 출신이며 아스트랄리스라는 유럽팀에서 잠시 뛰었다가 피어엑스로 합류, 정글러 윌러와 같이 2년 계약을 했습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줘 약팀, 낭만팀이란 별명을 넘어서길 기대해보겠습니다. 다음은 OK저축은행 브리온. top의 모건은 그대로입니다. 정글은 엄티가 나가고 기드온이 들어왔습니다. 21년도에 KT 롤스터의 정글러로 영입됐지만 당시 KT 정글러만 3명이라 경쟁에서 밀려 얼굴을 보기 힘들었죠. 이번엔 정식으로 들어와 브리온에서 제대로 활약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mid는 카리스 김홍조 선수로 동일합니다. 원딜에는 MB 이명준 선수로 LPL LGD에서 잠시 머물다가 브리온에 합류합니다. 아직 커리어는 없지만 데뷔 3년차라 기대를 걸어볼 만한 원딜이지 않나 싶습니다. 서포터에는 이상호가 에포트 이상호 선수로 작년 멤버 유지입니다. T1에 돌아온 감독인 꼬마 감독의 17년 당시 T1의 신인 멤버 call-up 라인에 포함되어 있던 서포터 에포트는 울프의 대체자로 낙점되었고 T1의 서포터 자리를 완벽하게 이어받았지만 롤드컵에서 스로잉을 저지르며 다시 평가가 낮아졌습니다. 그렇게 브리온으로 들어와 2년차가 된 에포트 선수. 과연 24년에 LCK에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농심 레드포스, top은 든든 박근우 선수, 정글은 실비 이승복 선수, 미드는 피에스타 안현서 선수, 원딜은 지우, 서포터는 피터 정윤수 선수로서 모든 멤버가 작년과 동일합니다. 개인적으로 T1처럼 멤버가 함께 가는 팀을 참 좋아하는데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으면 하네요. 든든 선수는 농심 아카데미, 농심 챌린저스에 이어 농심 레드포스에 입단한 농심의 아들이고요. 실비 역시 마찬가지로 아카데미, 챌린저스, 1군 합류, 이 코스를 밟은 농심의 아들입니다. 미드 피에스타는 다를까요? 피에스타 역시 아카데미, 챌린저스, 1군 합류로 농심의 아들 중 하나입니다. 팀 성적은 안 좋았지만 너무 매력적인 팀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농심의 히든카드 지우 선수는 어떨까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농심의 아들 출신입니다. 서포터 피터 선수는 21년도 농심 신규 선수 발굴 프로젝트에 참여해 아카데미 챌린저스를 거치지 않고 바로 1군 무대로 참여한 농심의 비장의 무기 정도로 보셔도 됩니다. 농심 1군의 빠른 call-up의 이유는 낙천적인 성격과 안정적이고 높은 솔랭 점수라고 밝혔지만 아이디 때문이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이렇듯 농심은 하위권에 머물렀지만 다섯 라인 모두가 농심에 의한 농심을 위한 선수들이라 너무 매력적이라 보입니다. 올해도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너무나도 유명한 뜨거운 감자 광동 프릭스입니다. 한때 좋은 성적을 보여주며 상위권으로 진입할 듯한 포스를 보여줬지만 팀 내 콜이 갈리거나 실수가 많아져 10위 성적으로 23년 시즌을 마감한 광동은 많은 주목을 받았죠. 광동 프릭스의 감독은 맹문철로 유명한 CV맥스 김대호 감독입니다. 또한 광동은 유튜브 채널 광튜브를 통해 팬들과 잦은 소통을 하는 점 때문에 10위답지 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죠. 거기다 팀 멤버 고정까지. 팬들이 좋아하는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는 광동 프릭스. 멤버들 이상으로 유명한 씨맥 감독에 대해서 말하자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씨맥 감독은 따로 시간 내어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p의 두두 이동주 선수입니다. 한화 아카데미 출신으로 한화생명에서 2년간 뛴 후 광동으로 왔죠. 크게 주목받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못한다고 말할 수도 없는 준수한 실력의 두두 선수. 01년생 현재 22세로 충분히 가능성 있는 선수죠. 정글은 KT에서 명성을 떨쳤던 커즈 문우찬 선수가 영입됐습니다. T1의 암흑기를 함께했던 커즈 선수는 KT에서 2년 계약을 마치고 광동으로 왔습니다. 눈에 띄는 스타성은 없어도 저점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항상 상수 역할을 해온 커즈 선수. 팀콜이 자주 갈리며 넘어지는 광동에서 좋은 오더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큽니다.
기존 정글 영재 선수는 우선 서브 정글러로서 언제든 기용할 준비를 하고 식스맨 체제로 나아갈 듯한 느낌이죠. 영재는 두두와 같은 시기에 한화 아카데미를 졸업했죠. 그리고 한화생명에서 잠시 머물렀지만 영재는 젠지 2군인 챌린저스로 내려갔고 젠지 1군에 call-up이 되었지만 정글의 신 피넛에게 밀려 한 경기도 출전하지 못하고 피넛이 코로나에 확진되면서 립센과 T1전에 출전하는 기회를 얻게 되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고 오히려 피넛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여실히 보여준 교체라고 평가받아 피넛의 복귀 이후 단 한 경기도 출장하지 못하고 젠지에서 생활을 마감합니다. 아이러니하게 24년도에도 커즈 문우찬 선수의 그늘 뒤에서 지내게 되는 영재 선수. 얼른 성장하여 서브 자리에서 벗어나보길 기대해봅니다. 광동의 미드 불독 이태영 선수입니다. 개인적으로 불독이 활약할 때 클템의 개짖는 소리로 장난스러운 중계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요.
역으로
역공입니다. 역공.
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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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이건 뭔가요? 썬다파.
점멸 있는데 점멸 있는데 점멸 있는데요. 이러면은 또 점프 또 도는데요.
에미 뒤로, 에미 뒤로, 에미 뒤로, 에미 뒤로.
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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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불독은 아프리카 아카데미의 광동 챌린저스를 거쳐 올라온 광동의 아들이죠. 좋은 팀에서 좋은 성적을 내주길 바라겠습니다. 원딜에는 태윤입니다. 무시무시한 악플과 관심을 받고 있는 태윤 선수. DRX 아카데미, DRX 챌린저스 출신의 DRX 1군으로 call-up까지 DRX 엘리트 과정을 밟고 있었지만 데프트의 그늘에서 나오기엔 역부족이었으며 23년도에 광동으로 채용되는데 DRX 시절부터 태윤을 지도했던 씨맥 김대호 감독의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23년도에 많은 실수를 거듭해 LCK 팬들에게 못하는 프로의 대명사처럼 쓰이게 된 닉네임 태윤. 많은 관심을 받은 만큼 좋은 성장을 거치면 슈퍼스타 반열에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기에 관심있게 지켜보고 싶은 선수입니다. 광동 서포터 안딜 문관빈 선수입니다. 아프리카 아카데미, 광동 아카데미, 광동 챌린저스를 거친 광동의 아들 엘리트 코스를 밟은 안딜 선수죠. 실력까지 좋다는 평가가 많은 기대주입니다. 02년생 신인인 만큼 가능성이 충분한 서포터입니다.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은 광동이 24년에 LCK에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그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보고 싶네요. 이상으로 2024년 LCK 스토브리그 각 팀 이적 현황 정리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